안녕하세요, 프리스실라입니다. 오늘은 늦여름에 많이 보실 수 있는 부들과 또 백합을 이용해서 어, 길쭉한 느낌의 시원시원해 보이는 그런 꽃꽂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부들인데요. 되게 재밌게 생긴 모양이죠. 친구들을 저희가 이제 미리 만들어 놓은 대본을 보시면 알겠지만 부들을 오른쪽으로 붙였는데 이쪽에 있는 아이들은 왼쪽으로 대칭을 거꾸로 한번 주어보겠습니다. 부들 잎은요, 일부러 잘라 오셨기 때문에 이 부분이 일자로 되어 있고 끝 부분이 좀 상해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걸 일부러 부들의 이 노란 빛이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잘라서 놓을게요. 넓은 곳에서 하게 되면 양 옆에 사이즈를 같이 한눈에 볼 수 있으니까 넓은 책상을 이용하실 때는 그런 방법이 좋아요. 그 다음에 우리가 오른쪽에다가 백합을 넣을 건데요. 잎사귀를 좀 제거한 다음에 꽂아볼 거예요. 모두 이 봉우리 자체가 다 같은 방향을 봐야 되는 건 아니니까 그냥 자유롭게 꽂으셔도 좋아요. 같은 날 백합을 산 건데도 대문한 거는 폼에 꽂아놓고 지금 두 대 정도밖에 피지 않았는데 이 친구는 물에 담가놔서 그런지 아직 좀 덜 핀 친구들 말고 이렇게 얼굴이 먼저 벌어진 친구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같은 날 구입을 하셔, 하시더라도 어, 꽃의 상태에 따라서 혹은 그 환경에 따라서 조금 개화하는 시간이 다를 수 있어요. 자, 줄맨드라미인데요. 우리가 화기가 높은 것을 쓰게 되면 낮은 곳에 꽂아도 높은 화기로 인해서 얘네들이 쭉 늘어지는 모습들이 더 인상적이고 또 고급스러워 보일 때가 있는데요. 우리는 워낙에 교회 꽃꽂이를 낮은 화기에 하다 보니까 이걸 쓰고 싶었을 때는 일부러 높은 곳에 올려서 흘러내리는 것을 연출하기도 해요. 그런데 이거만으로는 힘이 없으니까 저는 백합 사이사이에 꽂아서 좀 지탱을 해주려고 해요. 늘어지게 그냥 자연스럽게 놔두셔도 좋아요.
네, 황금사철인데요. 사철나무에 이 예쁜 무늬를 가지고 바닥에다 깔아줄 건데요. 오늘은 일부러 바닥을 먼저 깔고 그 안에 있는 아이들을 채우도록 할게요. 네, 루드베키아라는 꽃인데요. 어, 미니 해바라기처럼도 생겼죠? 이 친구들을 먼저 쓸 거예요. 이 백합은 옐로윈이라는 약간 연노랑빛이 보이는 백합이라서 밑에를 좀 진한 노랑 어, 해바라기 느낌 나는 친구들을 밑에 깔아줄 거예요. 자, 그리고 맨드라미, 줄 맨드라미 뒤쪽에서도 이렇게 조금씩 색깔이 보이게 꽂으세요. 뭔가 교회 꽃꽂이는 정확한 모양과 색깔을 보여주는 게, 어, 많이 그렇게 우리가 전래대로 그렇게 해왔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정말, 어, 자연스럽고 색감을 보여주되 아주 자연스럽게 이 친구들이 원래 꽃밭에 있었던 것 같은 모양들을 연출하는 거기 때문에 편하게 꽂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무슨 뭐 정확한 모양이 있어야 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제는 교회 꽃꽂이도 조금 더 편안하게 성도들이 보시기에 색감도 그렇고, 어, 모양도 조금 편안하게 보실 수 있는 그런 모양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제 마지막으로요. 우리 불로초가 있는데 불로초로 이 루드베키아 사이를 채워줄 거고, 이 사철나무와 루드, 어, 루드베키아 그리고 이 불로초의 이 색감을 같이 조화롭게 안에다 넣어보겠습니다. 어, 이런 불로초는 줄기가 다 나눠져 있기 때문에 따로따로 꽂으시는 것도 좋지만 한꺼번에, 어, 대각선으로 잘라서 한 번에 꽂으시는 것도 괜찮아요.
네, 우리 양쪽 모두 완료를 했는데요. 교회 꽃꽂이, 특히 성전이 높은, 어, 그 선정이, 천장이 높은 교회들은 우리 이렇게 높은 형태의 꽃꽂이를 많이 선호하시는 편이에요. 그래서 높은 형태의 꽃꽂이를 하실 경우에는 위 밑에 부분은 너무 밖으로 많이 퍼지지 않게 수직으로 올라가는 부분을 많이 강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늦 여름에서 가을이 되는 겨, 어, 계절에는 좀 더 열매 소재나 또 그 잎 소재들을 재미나게 많이 쓸 수 있으니까 다음번에는 또 그렇게 재미난 소재들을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